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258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목사님, 교회 목사님 있죠. 목사라는 것이 무슨 말인가 하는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따질 필요가 있을까요? 목사는 목사지. 네, 제가 생각에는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목은 무슨 목일까 생각했는데 칠목입니다. 때린다, 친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이 칠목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소를 때리는 것입니다. 소를 때린다. 왜 때리느냐? 좀 엇길로 가지 말라고 이렇게 때리는 거죠. 그래서 친다는 칠목입니다. 사는 스승사예요. 스승사. 우리 은사님 할 때 쓰죠. 여기에 조금 글자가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글자에 대해서 또는 이 글자에 대해서 이렇게 학자들마다 의견들이 조금 다릅니다. 크게 보면 이 글자는 흙덩어리 모양이다. 흙이 이렇게 있다. 흙덩어리다. 또는 고기덩어리다. 이렇게 흙을 이렇게 쌓은 곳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이 글자와 관련된 부분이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1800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이 언덕부라는 글자입니다. 언덕이다. 언덕. 언덕부자가 다른 글자와 합쳐서 쓸 때는 이렇게 좌부변으로 변합니다. 이 변화거든요. 이 글자가 언덕입니다. 이 위의 글자가 이 글자이거든요. 그래서 흙덩이다, 흙이 쌓여진 것이다 해서 흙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또는 고기 덩어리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고기 덩어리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왜 스승이 되느냐? 고기 덩어리. 이것은 그럼 무엇이냐? 이것은 칼의 모양이다. 칼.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만 옛 글자로 그렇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으실 겁니다. 칼을 가지고 고기를 이렇게 자른다는 뜻입니다. 고기를 자르는 사람이에요. 고기를 자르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스승이라는 것이죠. 왜 어떤 때 고기를 자르느냐? 군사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늘에 군신에게 제사를 지냅니다. 이기게 해달라고. 제사를 지낼 때 그 고기를 자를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바로 지휘자요, 스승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은 스승을 뜻하기도 하지만 군에 가면 우리가 사단, 여단, 뭐 군단 이런 게 있습니다. 이때 사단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사자는 글쎄요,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옛날 주나라 때인가 2500명의 규모를 뭐 사라고 했다. 시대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군대를 뜻하는 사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치는 사람이에요. 치는 스승이 목사입니다. 매질을 잘해야 되겠죠? 네.
글자를 보면 개신교의 교역자가 목사입니다. 천주교는 조금 다르죠. 사제, 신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말은 제가 다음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개신교의 교역자를 목사입니다. 치는 사람이에요. 때리는 사람입니다. 엇길로 가지 않도록 잘 머리 이렇게 해서 가는 것이죠. 그리고 목자라고도 하죠. 치는 사람입니다. 이것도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목사님, 목사님 할 때, 아, 저분은 이렇게 양떼를 치는 사람이에요. 양떼를 치는 사람. 그렇죠? 양치기. 우리가 양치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목자예요. 또는 목동이라고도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양을 친다라는 것은 목양이에요. 양을 친다. 치는 게 때린다기보다 우리가 양 친다 하면 양을 잘 데리고 다니면서 꼴을 먹이고 관리를 잘 하는 것을 친다고 하죠. 네. 글자의 기본은 친다는 것이지만 속 깊은 뜻은 이렇게 잘 키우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목양이다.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요. 목사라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여금사 이런 것이죠. 이것은 벼슬입니다. 고려 중기 이후와 조선시대 관찰사 아래서 지방의 각 목을 맡아 다스리던 정삼품의 외직 문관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 어느 뭐 양주목, 뭐 경기도 양주에, 양주는 옛날에 목이었다. 그곳을 다스리는 사람은 양주 목사다. 뭐 이렇게 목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때서는 하여금사를 쓰는 이 사자를 쓰는 것은 벼슬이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개를 헷갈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목민심서, 다산정약용이 쓴 목민심서. 이제 아시겠죠? 목민이라는 게 목은 백성을 친다, 백성을 다스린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 백성을 다스리는 관리로서 벼슬아치가 마음에 꼭 새겨야 될 것을 적은 것이 목민심서가 되겠죠. 또 그러한 벼슬아치를 목민관이라고도 합니다. 목민하는 벼슬아치다. 예, 목민지관 이렇게 되겠습니다. 목과 관련된 글자 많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간단히 목동, 소치는 아이, 양치기 또는 소치기 뭐 이렇게 되겠죠. 목동은 어린 아이를 얘기합니다. 목장, 목장도 칠목입니다. 목추, 그렇죠? 예, 여기는 방목입니다. 방목. 예, 글자가 잘못됐네요. 방은 흩어 놓는다는 뜻입니다. 방은 이렇게 뿔뿔이 흩는다는, 흩어서 키우는 것이 방목입니다. 놓아서 기른다. 그렇죠? 이렇게 안에 가둬서 기르는 게 아니라 놓아서 기르는 방목. 유목민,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 소나 양떼나 이렇게 치는 민족을 유목민이라고 합니다. 이때 다 목이죠. 그리고 우리가 목가, 또 목가적 이런 얘기하죠. 목가라는 것은 결국은 이렇게 양을 치면서 소를 치면서 산에서 이렇게 부르는 노래가 목가가 되겠죠. 양치기들의 노래가 목가가 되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런 목가적이다 하는 것은 굉장히 낭만적으로 보입니다. 정말 푸른 초원에서 이렇게 양떼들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멋있지 않습니까? 막 그런 상황이 이제 목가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목사 그리고 특히 칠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혹시 이런 역할을 하시는 분은 내가 목사님들은 이 목자가 무슨 목자라는 걸 잘 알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교인들은 또 우리 목사님의 목자가 무엇이다, 나를 잘 치더라도 내가 잘 순순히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어쨌든 목사라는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